안녕하세요, 문준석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이 마크에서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걸 오늘 정말 이 마크에서 케이크 이거를 이제 거대화를 시켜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자. 준비물을 요거 일단 양털이 나올려나? 양털이 낫겠다. 이 양털, 갈색 양털, 그다음에 흰 양털, 회색 양털, 네, 아니다. 빨간 양털 그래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정사각형을 일단 만들어줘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제 여기 그냥 이어주시고 한 칸 더 말아서 해주시고, 요렇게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끝에 밝은 회색 양털을 이렇게 잘못 놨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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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주시고, 일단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놔주시고, 아닌가?
맞는데? 잘못했나? 아, 내가 잘못했다. 아, 망할 젠장. 내가 이거 왜 12칸으로 했지? 아, 내가 왜 12칸으로 했을까? 14칸. 아, TV 소리 시끄럽죠. 너의 목소리가 보여. 인순이 편에서 음치가 나와가지고 시끄러울 거야. 아, 난 지금 울타리를 지금 개들이 부수려고 하고 있어서 더 시끄럽고 <clears throat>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오늘. 원래 안 나왔나? 제가 제 방송을 확인해보니까 제 목소리가 안 나오고 이 설치하는 소리만 나가지고 제가 아예 소리를 꺼버렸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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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고. 잘못했다. 이렇게 해주시고 밀어버려. 불도저 불도저.
이거 안쪽을 비워둘까요? 안쪽을 채울까요? 시간이 부족하니까 채우지는 맙시다. 저 엄마 몰래 하는 거라서 바로 자야 돼요. 지금 새벽이라서 엄마 몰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자야 돼요. 그래가지고 속은 안 치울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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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이 상황은? 난 분명 고쳤는데. 난 분명 고쳤는데 뭐지 이 상황은? 그냥 합시다. 해주시고 해주시고 따따라따따따. 어? 여기 또 맞아. 뭐야? 정사각형 맞는데? 왜 여긴 또 맞아? 이상하게 시리. 여긴 또 안 맞으려나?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거 이렇게 두 칸. 내가 잘못했어. 나 잘못했었군. 아까도 그렇게 했나? 이보짱. 아이. 야, 시끄러.
해주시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몇 분밖에 안 남았네요. 지금 한 9분 됐을려나? 10분 정도 됐을려나? 아, 이거 하는데 진짜 오래 걸리네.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시고, 아이, 진짜 시끄럽네. 드디어 됐다. 다음에 흰 양털로 여기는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 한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한 칸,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 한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한 칸, 한 칸, 두 칸, 두 칸. 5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해야 돼. 이렇게 이 상태로 쭉, 자, 이렇게 해주시고 천장도 덮어줄게요. 자, 이렇게 뚜껑도 덮어줬습니다. 이제 남은 토핑 해줍시다. 여기 하나, 다음에 여기도 하나, 다음에 여기 하나, 네, 여기 하나. 여기는 이제 제일 크게 9칸 이렇게 해주시고, 네, 한 칸짜리 막 박아주면 여기 썰렁하니까 이렇게 하나씩 박아주고, 이렇게 하면은 드디어 완성은 아니고 여기 거절하네. 이렇게 해주시면 드디어 완성!
이렇게 해주시면 거대 케이크가 완성이 돼요. 맨 마지막으로 인증샷, 인증샷, 찰칵. 아, 잠깐만요. 뿌이, 인증샷, 찰칵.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바이. 후.